우리 서범수 의원님 이야기를 질의를 듣고 제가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. 아니 힘으로 찍어 눌러가지고 설치하라고 해가지고 거기에 명시적으로 반대를 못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경찰을 뭐 여러 가지로 비판을 하고 송미령 장관에 대해서 무슨 이런 이야기하고 이런 게 지금 가능, 가능키나 한 겁니까? 이게 경찰국 설치도 그래가지고 뭐 국기문란이다 그래가지고 경찰을 겁박한 게 누굽니까? 윤석열 아닙니까? 거기다가 치안정감 승진 대상자 여섯 명 장관실로 불러가지고 개별 면접하면서 줄 세우게 하고 길들이게 하고 한 거, 이거 윤석열 대통령 시켜서 한 거 아닙니까 이거? 자, 그러면은 한번 묻겠습니다. 뭐 경찰관들 힘이 없으니까 그럴 수 있는데 여기 계시는 지금 야당 의원이죠. 윤석열 내란하고 계엄할 때 여러분들 헌법기관이잖아요. 뭐 하셨습니까? 그래 놓고 왜 경찰관들한테 그때는 뭐 경찰국 설치하고 할 때 아무 반대도 못 해, 해놓고 지금 와가지고 뭐, 뭐 희생, 뭐, 뭡니까 그 좌천당한 사람들 뭘 뒤, 딛고 일어나가지고 마치 뭐 여기 계신 분들이 이익을 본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까? 저는 여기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. 이 중에서 누구 한 분이라도 윤석열이 불법 계엄하고 할 때 이거 분명히 반, 잘못된 것이다. 헌법기관인 국회의원님들이 명시적으로 누구 한 분이라도 똑똑하게 말씀하신 분 계십니까? 그렇게 해놓고 지금 여기 경찰관들 뭐라고 나무란다면 저 이해하겠습니다. 그렇지 않잖아요. 윤석열 정부가 힘으로 경찰을 찍어 눌렀지 않습니까? 그건 다 아는 사, 사실 아닙니까? 그런데 거기에 뭐 경찰관들이 아니 반대한 경찰관들이 있었지 않습니까? 경찰국 반대 총경들 그렇게 해가지고 인사로 불이익을 받았으면 그걸 다시 정상화시킨다는데 잘못된 것을 정상화시키겠다는데 그것에 대해서 아니 뭐 경찰을 뭐 어떻게 비난하고 폄하하는 그런 발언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. 우리 서범수 의원님도 존경하는 서범수 의원님도 경찰에 저하고 같이 근무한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왜 그렇게 후배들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저는 이해할 수 없다. 지금 우리 유재성 차장님 그 우리 저 윤건영 의원 말씀하셨는데 우리 이재명 정부의 그, 그 경찰답게 소신 있게 그렇게 하십시오. 예, 저희들이 적극 경찰의 명예를 회복하고 하는데 도와드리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경찰이, 대한민국 경찰이 물론 이제 내란과 계엄에 일부 가담하긴 했지만 그 이후에 진압 과정에서는 저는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거든요.
예.
그렇지 않습니까?
예, 맞습니다.
예, 그렇게 해가지고 뭐 내란 잔당 소탕하고 또 그 수사할 일이 있으면 철저하게 수사하시고 잘못된 게 있으면은 눈치 보지 말고 과감하게 다시 정상화시키십시오.
예, 알겠습니다.
예, 그렇게 하시겠습니까?
예, 알겠습니다.